아, 안 속으실 것 같은데. 아, 남편의 사랑은 모두 거짓이었다.
아이, 뭘 또.
아니, 진실을 파는 검사 직업을 갖고 계신 분인데,
에이.
그러니까요.
응.
예.
제가 실은 이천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 삼십 분 정도에 그 사람을 딱 만났어요.
어머, 약간 운명 같아.
내 운명이죠. 그러고 난 다음에
예.
이야.
한 새벽 두 시까지 술을 마시고 저희 집이 주택이었거든요.
좋다, 좋다. 음.
마시는 동안 눈이 쫙 내린 거예요.
좋아, 좋아.
첫 만남의 첫눈.
첫 만남의 첫눈.
분위기가 좋다.
네.
이거 운명적이네.
장난 아니죠?
예.
근데 갑자기 이 남자가 추웠는지 코트깃을 탁 세우는 거예요.
예.
어.
그러면 그냥 그냥 이거는 완전 영화잖아요.
끝났어요.
까만 코트에 그냥 하얀 설원에 뭐 그냥 이 남자는 키가 백팔십이 조금 넘거든요.
어머. 어머나,
멋있다.
거기다가 예, 구두까지 신었으니까 한 백팔십오 정도는 좋게 넘었어요.
멋있어, 멋있어. 어.
나를 지켜줄.
선남선녀네요.
네.
일단 외모가 마음에 들었어.
예.
그래서 아 그냥 뭐 이 남자 나쁘지 않은데 뭐 한번 사귀어 볼까?
음. 어.
그런데 왜 남자들은요 만나면 시계 자랑, 차 자랑 이런 거 살짝살짝 하면서 자기를 이렇게 조금
어필하죠.
음, 음.
과시하잖아요. 뭐 마산에 백화점이 하나 있는데 그 우리 시아버지 거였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뭐? 오.
그래서 거였어라는 얘기에 왜 거였을까?
아, 과거형이다. 왜 거였어?
예. 그냥 뭐 어쨌건 그거라도 어디야.
꺼야 돼요.
그러면 숨겨진 재산이 어마어마하겠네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하게
아유.
아니, 백화점이요?
됐죠. 근데 예.
가게 이름이 백화점이 아니고 진짜 백화점이.
아니고 진짜로. 예, 지금도 마산에는 백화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시아버님 거였고요.
근데 마산 출신이 알잖아요.
네, 거기 그 백화점 하나밖에 없어요.
백화점 하나밖에 없어. 예.
시아버지 거였어요.
대박이다.
그럼 사실, 꺼였다면 사실이네?
네네.
예.
그리고 남편은 이제 원주로 내려가게 됐고요.
어, 예. 아, 예, 예.
네.
근데 원주에서 이제 올라오면 묵어야 될 숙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묵어야 되는 숙소가 청담동에 있는데 모든 가구가 다 갖춰져 있는 거예요.
네네. 빌트인, 빌트인.
네.
어.
빌트인까지는 아니지만 냉장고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나는 그냥 몸만 들어가면 되는 정도의 수준인 거예요.
어.
이거 뭐야?
네.
아.
그리고 이제 또 한참 연애할 때 제가 외박은 안 되니까 당일치기로 제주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예. 어머.
근데 제주도에 갔는데 거기에 정말 백 평이 넘는 아파트가 해변가에 있는데 딱 있는 거예요.
오.
그 띠띠띠 문 열고 들어가는 거야.
오.
그러면서 이제 곧 우리 집 이거 팔 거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 그 돈은 다, 다 우리 거가 될 수 있잖아요.
어.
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네, 우리 거가 될 수 있는.
근데 지금 불안하게 지금 다 팔고
거.
우리 거지만 속으로 내 거.
있어. 내 거.
내 거가 될 수 있는.
근데 중요한 점이네.
어.
불안한 게 다 팔리고 있어.
다 팔리고서 백화점도 팔고.
다 꺼였어, 꺼였어. 어, 이상해, 이상해.
어. 어, 지금.
그리고 이 남자가 등산을 가자는 거예요.
아유. 오, 등산.
액티브까지 한 거야.
와, 운동도 스포츠까지.
세상에 운동까지 좋아해.
장난 아니다.
뭐야.
근육도 있었겠다.
그러면서, 네, 그러면서 제가 등산화를 처음 샀어요.
어.
등산 가려고.
네, 등산 가려고.
다시 다니려고.
와. 어.
근데 또 그때 겨울이었어요.
어머, 또 눈이야. 어.
네, 아니 그때는 이제 빙판길이기 때문에 아이징까지 사가지고.
난리
네,
아.
났어.
그러고 난 다음에 남편이 막 험한 길만 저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해가 어느덧 떨어진 거예요.
미끄러져서, 예.
어.
근데 예, 그리,
겨울산이 원래 빨리 해가지고.
어.
예, 그리고 겨울산이다 보니까 빨리 떨어지기도 했는데 진짜 길을 잃은 거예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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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서로의 체온으로 살아남아야죠.
자기, 저기, 아직 재난영화 아니고요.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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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거기까지 안 갔습니까?
예, 예. 재난영화 아니에요. 예, 예, 아니에요.
예.
에베레스트 아니고요.
이야.
아, 이거 영화 되는데? 예.
아니 근데 정말 가면 갈수록 진짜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 대로 간 거 아니에요, 그분이?
그런 것 같긴 해요. 근데 갑자기 이 남자가 별을 탁 쳐다보면서 별을 탁 쳐다보면서 이 방향으로 내려가면 된다는 거예요.
어, 예. 어? 어?
거짓말. 산에서 별을 보고
네.
음.
근데 거기
동방 박사야? 어떻게 별을 보고 산에서 길을 찾아?
어.
북극성의 이 위치면은 지금 이렇게 해가, 해가 이렇게 어떻게 떨어지면서 막 굉장히 막 박학다식한 얘기를 하는
음.
이야, 어디다 갖다 놔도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이 남자 정말 너무 멋있다.
어.
이 남자랑 결혼하면은 정말 나는 너무 행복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다 갖췄네, 다 갖췄어.
네, 다 갖춘 거예요.
다 갖췄네.
뭐, 뭐야?
그랬는데 지금 지금까지
지금까지 문제가 없는데?
네, 너무
너무 좋아요?
아, 지금,
좋죠.
다 사실이에요?
예. 근데 꼭
네, 다
네.
영화 보면 여기 이러다가 성격 파탄이나 아니면
사실이에요.
난리 나지.
뭐,
어, 아니, 한 이 년 되니까 저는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결혼하고.
많이는 못 먹더라도 정말 맛있는 걸 좋아하는 이 남자가 어. 설렁탕을 한 그릇만 시키는 거예요.
지금 연애하고 이 년?
연애하고 있는데.
어, 예.
근데 그 저도 되게 유명하니까 집에서 이제 데이트를 하잖아요.
데이트를, 예.
어.
근데 딱 한 그릇만 시키길래 왜 그럴까?
왜, 왜?
어.
난 많이 안 먹을 거래.
아, 본인이?
네. 그러면서 혼자 본인이 반을 넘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굶고 오는 거야.
어.
근데 그게 너무 비일비재해가지고
어?
어.
엄마 이거 진짜 나 너무 심각한데 이 남자는 나 아무래도 굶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헤어질 거야. 내가 그랬어요.
음.
설렁탕 한 그릇 시킨 것들.
네.
음.
근데 이 사람이 제가 안 만나줬더니 저희 집이 대문, 사, 대문이 철대문이었거든요.
예.
그 사이로 그냥 와가지고 저를 못 보고 강아지를 맨날 만나, 만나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몇,
약간 교도소 같은.
근데 강아지를 만나는 거 어떻게
<laughs>
야, 이거,
알아요?
그걸 갖다가 저는 다락방이기
야.
위에서 보는 거지.
때문에 위에서 보면은 뭐 강아지 깽깽 소리 나다가 갑자기 애가 이상해 소리가 딱 밑에서 보면 남편이 강아지랑 놀고 있는 거야.
어머 세상에.
근데 비 오는 날도 비 맞고 그냥 계속 강아지랑 놀다 그냥 가요.
왜냐면 그거 보는 거 뻔히 아니까 본인이.
아니,
네.
어, 어.
정성이네.
그래서 어, 정말 이 남자 너무
어.
백마탄 왕자네.
순애보, 아우, 야.
네. 아, 이 사람이면 다시 그냥
순수하다.
음.
결혼을 해도 나만 사랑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모든 여자가
강아지랑
그래서
강아지를 사랑한 거 아닐까?
못, 못 잊었어.
정말 재밌었어.
아니 근데 그 남자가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게 다 속았다라는 느낌이 드는 시점이
예.
오.
있었던 거예요.
결혼 후에.
네.
예.
청담동 그 집은 월세였던 거고요.
오.
예.
네.
그, 그래도
그리고
백화점.
세간살이는 그래도.
제주도에 있던 그 집이 팔려나가면서
어.
그 세간이 들어왔구나.
예, 세간을 둘 데가 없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거기 있던 세간을.
아.
일단 옮겨놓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아.
예.
그리고 또 알고 봤더니 등산을 좋아했던 남자가 아니야.
예.
그러면 북극성 뭐야, 북극성?
아까 진짜, 아니.
처음 간 거야.
아, 길을 잃었네.
그래서 길을 잃었지.
네.
참 묘하게 이게 다 연결이 되네.
네, 그래서 북극성은 그냥 알던 지식을 갖다가
북극성을 본 거는 우연, 우연,
아, 예.
쥐어 짜냈는데 우연의 일치로 그냥 길을 찾아낸 거예요.
운이 좋게.
네.
예. 대박.
우와, 반전이야, 다 반전이야, 그거.
그러기다가. 어. 그럼 지금 그때 했던 모든 것들이 설수진 씨를 그냥 그, 어, 유혹하기 위한 모든 기술들이었던 건가요?
유혹하기 위해서. 그러니까요.
근데 등산 가고 난리 나서 노력한
네. 그러니까.
스노보드 타고.
거예요.
내가 반대급부로 생각, 어, 그래서 아니, 나도 지금 그 얘기야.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야. 사랑하니까 그런 거야. 어. 맞아.
반대급부로 생각을 해봤더니 저 여자를 꼭 내 아내로 맞고 싶어서 가진 수작을 다 부렸던 거야.
그렇지. 어. 가진 수작을. 그러니까 그게 어찌 보면 거짓은 아니었다.
그래.
노력이었다.
아. 아니, 근데, 야, 근데 그 정도는 정말 남자들이 노력할 수 없는.
아, 정성이죠.
네, 아니요. 이걸
아니 왜 이거보다
에이,
정성을 넘어서.
더 노력하는 경우도 많죠.
더 노력하는 사람도 많고 너무 마음에 들면 본인보다 과하게 오버해서 행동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행동들이
맞아.
네.
그 상대편에게 생명을 위협한다든지 아니면 재산을 뺏는다든지 이런 건 안 되지만 그렇지 않은 거는 다 사랑이기 때문에 다 사랑하기 때문에 약간의 과정이 있는 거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형은 어떻게 속였어요?
사실.
아니 다 어.
저는 안 속여, 저희 아내가 속였어요.
예?
네?
속아서 결혼했다고 느낀 적이 언제?
당, 당연하죠.
뭐예요?
예?
왜요?
저는 우리 아내가, 내가, 저는 현실적인 사람이 거짓말을 잘, 장난을 치는, 어, 장난을 잘 치지 거짓말을 안
거짓말할 능력이 없지.
왜냐면 까먹으니까.
해요. 예.
어.
난 결혼 안 하는데 우리 아내가 그랬어. 집도 자기가 다 살 거고, 가구도 다 살 거고, 당신 그냥 와라.
응.
다, 어, 몸만 와라.
몸만 와라.
당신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응.
차도 다 바꿔줄게.
어.
그 얘기 듣는 남자가 안 가겠냐고.
지금 목이 메이시는 거예요?
목이 메지. <laughs> 정말 목이, 지금 생각하면 내가 그때 왜 내가, 나 충분히 먹고 살았는데 왜 거기에 현혹돼가지고 결혼했는지.
잘 갔다.
딱 결혼했잖아요.
예.
이제 결혼해서 집을 얻어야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내가, 내가 집 구했죠.
어.
왜?
예? 차는 내가 사줬죠, 거꾸로. 가구도 전자제품 다 내 돈으로 다 사줬죠.
형 완전 사기 결혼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전 정말이에요. 전 진짜 결혼 사기 당한 거예요.
그럼 말을 해야지. 집 사고 뭐 땅, 땅 사고 차 사고 다 한다는데.
뭐라? 아, 빚 갚아줬잖아요.
아유, 지금 그거 다 갚았잖아.
아, 아, 그거는, 에이, 그거는
그래, 그게 속은 것도 아니네.
에이.
그거잖아요. 맞네, 맞네.
그래서 처음에 속았잖아요.
뭐야,
에이, 에이.
에이. 안 쳐, 안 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